뭐야 이 많은 들아. 내가 나온 게 당황스럽냐? 왜? 걸그룹이라도 나올 줄 알았냐? 걸그룹이 허건냐 이 들아. 우리가 튀어나와서 놀랬지? 야 이 들아.
갑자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오니까 놀랬지? 야, 이 같은 놈들아. 우리 서든어택 나온다. 알았지?
어머머, 임무를 성공해야 하나 봐요.
임무를 완수하려면 말이지. 특히 젊은이들이 잘해줘야 돼요.
이거 이거 수류탄 한번 잡숴봐. 끝내줘.
니들이 수류탄 맛을 알아?
야 이 같은 야, 수류탄이나 배 터지게 처박아. 뱃속에서 빵 터져.
일단 후퇴하시고요. 사 초 후에 뵙겠습니다.
돌진! 너 돌진 몰라 이 야, 왜 뒤로 가?
어허, 뭘 이런 걸 가지고 화를 내나?
사장님, 저 후드려 맞고 있는데 도와주실 거죠? Help me.
거기 젊은이 어머 좀 해주시게나.
너 몇 살에 야, 너 뒤지고 싶어? 너 내 나이가 몇 살인 줄 알고 까부냐? 내가 너보다 총을 쏴도 오십 년은 더 쐈어.
아이고, 어린 나이에 음, 앉아서 정말.
어때 봤지? 우리 우습게 보면 니네 때문이야. 아마 너희들 역사상 최고의 캐릭터가 될 거다.
이래봬도 우린 육이오 세대다 이것들아.
아이고 말도 마. 이제 우리 캐릭터 나오고 나면 서든어택 뭐야 그, 그 뭐지 뭐?
음, 좀비 좀비.
어, 그 좀비 그 영감 탱게에다가 넥슨 터는 거에다가 삼월에 이벤트에다가 다 나오는데 너희들 보기 전에 안 믿겠지 또?
어른들이 얘기를 하면 좀 믿어. 재미있을 거야.
우리 캐릭터도 좀 쓰고 이? 다들 그때 봐.
다들 그때 어.
응, 응. 서든어택 파이팅!
서든어택 파이팅.
밥 먹으러 갑시다.
가.
뭐 좋아하셔?
아무거나 먹지 뭐.
어, 나 청국장.